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이혼을 결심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사람마다 외모도 성격도 전부 제 각각이라지만 그래도 저는 제 자신이 유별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대단한 구석도 없지만 그렇다고 모난 구석도 없다고 믿고요. 그런데 어머님과 부딪힐 때마다 어머님은 제가 이상한 거랍니다. 사고방식이 글렀다나요. 저도 남편만큼 배울 만큼 배웠고 남들처럼 멀쩡히 사회생활 잘만 하고 있는데 말해요. 그래서 내리게 된 제 결론은 그냥 저는 이 집이랑 안 맞는다였지요. 그리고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어쩌겠어요? 그래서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남편하고는 아는 선배의 소개로 만났고 소개받았을 당시 제 나이 서른, 남편 나이 서른둘이었어요. 선배는 부담 없이 만나보라고 했지만 남편이나 저나 둘 다 적은 나이가 아니었다 보니 솔직히 부담스러웠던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선배하고는 여러 가지로 얽혀있는 상황이다 보니 자리 자체를 거절할 상황도 못 되었네요. 아무튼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소개팅을 받던 시기, 저는 결혼과 비혼의 갈림길에서 고민이 많았어요. 사실 친정 부모님 두 분의 사이는 좋았지만 하루아침에 친할머니께서 이제 같이 살아야겠다며 저희 집으로 들어오셨고 그래서 졸지에 친정어머니가 십 년 넘게 다니시던 직장을 관두시는 걸 보고는 여러 가지로 충격이 컸었거든요. 게다가 이후로도 친정어머니께선 친할머니 때문에 때로는 고모나 작은아버지의 부탁 때문에 많은 걸 이해하시고 포기하셔야 했는데 아무래도 그런 어머니를 보고 자라서 그런지 언젠가부터는 결혼하면 여자만 손해란 생각이 강해져 가더라고요. 하지만 막상 제가 성인이 되어 사회에 나와보니 저희 어머니와는 달리 또 많은 여자들이 결혼을 하고도 계속해서 자기 커리어를 이뤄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뭐랄까, 사고방식이 올바른 남자를 만나면 가정도 이루고 내 커리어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한편으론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세상을 보나 싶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렇게 생각이 복잡하던 시기에 소개받은 게 남편이었네요. 남편은 저와 마찬가지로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외모라던가 그런 건 모난 구석 없이 제 눈에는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화를 나눠보니 말수가 많지는 않아도 자기 의견도 확실하고 줏대도 있는 게 마음에 들대요. 참고로 저 또한 우유부단한 성격은 아니다 보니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답답해서 아무튼 남편도 남편대로 제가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에요. 첫 만남이 있고 나서 매주 주말마다 만나자고 해왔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대략 두 달간의 탐색전 끝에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연애한 지 일 년 만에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고요. 참고로 저는 못해도 이 년은 만나보고 싶었지만 남편이 아버님 연세를 들먹이며 하루라도 빨리 자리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저를 졸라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남편의 성화로 서두르게 된 결혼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시댁으로부터 제대로 된 지원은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어디 아픈 데도 없으신 아버님이셨는데 어머님께서 아버님의 건강을 핑계로 주시기로 하셨던 돈을 주지 않으셨으니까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어머님이 되시는 이유가 그럴듯하게 들리기라도 했으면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도 속은 상했겠지만 그 정도로 실망하진 않았을 거예요. 사실 상견례 자리에서도 어머님께서는 남편 앞으로 일억은 너끈히 해주실 수 있다며 저더러 땡 잡았네 어쩌네 별의별 말씀을 다 늘어놓으셨습니다. 평생 여자라곤 모르고 가족하고 일밖에 모르던 아들이라며 요새 이런 남자가 어딨냐, 그런데 재력까지 있으니 얼마나 대단하냐며 제가 운이 억수로 좋다 하셨지요. 그리고 어머님의 그런 아들 자랑 돈 자랑이 솔직히 곱게만 들렸던 건 아니에요. 시쳇말로 눈꼴 시리고 안 입고 왔죠. 제 눈에 안경이라 해서 남편과 결혼을 마음먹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머님이 나서서 계속 호들갑을 떠시니 어찌나 볼썽사납던지. 하지만 저도 그렇고 저희 친정 부모님도 그저 떨떠름하게 웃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당시 친정아버지가 작은아버지의 부탁으로 돈을 빌려주셨는데 작은아버지 사업에 문제가 생기면서 저희 친정에서는 일억씩이나 해줄 만한 상황이 못 되었거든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막상 청첩장이 나올 때까지 어머님은 이런저런 핑계로 돈을 주시지 않으시더니 결국 결혼식 이 주 전 저를 불러 앉혀놓고 하시는 말씀이 아버님 연세를 생각하면 지금 당장 쓰러지셔도 이상할 게 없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병원비며 이것저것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닐 텐데 그때 돼서 저희한테 손 벌리고 그러면 저희도 그렇고 어머님 아버님도 얼마나 마음이 안 좋겠냐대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당장 결혼하는데 뭐 딱히 지원해 줄 건 없고 살다가 사정 좋아지면 해주겠답니다. 그때는 솔직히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분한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하루아침에 상황이 달라진 것도 아니고 그러면 최소한 상견례 때 예의는 갖춰주셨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으니까요. 아무튼 결국 양가로부터 별다른 지원 없이 남편이 모아둔 돈과 제가 모아둔 돈 오천씩 반반 보태 그 돈으로 전세를 구했습니다. 서울이 아니었으니 다행이지 서울이었으면 어림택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결혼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제가 임신을 했고 그러면서 회사를 관두게 되었어요. 사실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는데 입덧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로 출퇴근조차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니던 회사는 내실이야 좋았지만 직원 수 자체는 열 명 남짓의 소규모였다 보니 제가 제 몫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퇴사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회사 대표부터 시작해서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 더 안타까워하대요. 여담이지만 이때는 그래도 아, 내가 인정받는 사람이긴 했구나 싶어 좀 기쁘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런데 어이없게도 정작 제 퇴사를 알게 되신 어머님께서는 얼마나 노여워하셨는지 몰라요. 그것도 제 회사한테 노여워하신 게 아니라 퇴사를 했다는 사실에 노여워하셨어요. 말씀하시길 제 조건이랄 게 마음에 드는 게 없었지만 그래도 제가 제 밥벌이는 하겠구나 싶어서 허락한 결혼이었다 하시며, 그런데 이제 와서 임신했다고 유세부리냐, 어떻게 남편 고생할 건 하나 생각도 안 하고 그거 좀 힘들다고 홀랑 회사를 때려치냐. 너는 그럼 앞으로 내 아들한테 기생해서 살겠다는 거냐. 이거 사기 결혼이다 하시는데 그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은 제가 죽을 때까지도 토시 하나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시간은 흘렀고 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솔직히 임신 사실을 확인했을 때부터 어머님은 당연히 제가 아들을 낳을 거라 믿으시는 눈치였지만 저는 아들이고 딸이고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저 건강한 아이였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굳이 보태자면 남편이 아닌 제 눈을 닮았으면 좋겠다는 정도였지요. 그런데 제가 딸을 낳고 나니 어머님이 임신 내내 주시겠다 하시던 조리원비도 못 준다셨습니다. 제가 당신이 부탁해서 애를 낳은 것도 아니고 좋아서 낳은 건데 왜 몸조리를 당신이 시켜줘야 하냐는 핑계를 대시면서 말해요. 하지만 계획보다 일찍 아이를 갖게 된 것도 남편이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에 손주 한번 안겨드리고 싶다 해서 가진 거였거든요. 어머님도 거의 똑같은 말씀을 하셨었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어머님이 뭘 하시건 간에 말 그대로 콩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믿지 않겠다 다짐을 했죠. 그런데 이런 상황을 알게 된 친정부모님께서 어이없다 하시더니 제 계좌로 오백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돈으로 산후조리원에 가라시면서 말해요. 놀란 제가 이 큰 돈이 어디서 나셨냐 하니까 친정어머니 말씀이 친정아버지가 저 시집 갈 때 뭐 하나 못 해준 게 늘 마음에 걸린다며 옆 동네 아파트의 경비로 취직을 하셨다대요. 임신한 제가 걱정하느라 스트레스 받으면 어쩌냐며 저한테는 절대로 말하지 말라셨다면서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말 그대로 눈물이 쏟아졌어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남편하고 죽고 못 살 만큼 사랑한 것도 아닌데 이런 대접받고 살자고 친정부모님 가슴에 상처내가며 결혼을 했나 싶어가지고요. 하지만 지난날 후회한다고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한 십 분을 꺽꺽 울어대며 전화기만 붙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황당한 건 친정부모님한테 오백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남편이 했던 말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자기도 너무 속상해서 산후조리원비로 어머님하고 크게 다퉜다며 어머님도 미안해하고 계신다더니 한다는 말이 어머님한테 한번 기회를 드린다 생각하고 산후조리를 어머님한테 해달라고 하면 어떻겠냐대요.
그래서 제가 제정신이냐니까 산후조리를 꼭 집 아닌 다른 장소에 가서 해야 할 필요는 없지 않냐는 거예요. 그리고 덧붙이기를 대신 어머님한테는 산후조리를 도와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백만 원 정도만 드리면 서로 묵은 감정도 풀고 여러모로 좋지 않겠냐는데 아무리 애 아빠라지만 뭐 이런 인간이 다 있나 싶었죠. 그래서 말 그대로 남편한테 네가 사람이냐 그러고는 욕을 퍼부었어요. 산후조리원 일로 남편이고 시댁이고 정이 있는 대로 떨어졌고 이후로 남편과는 애 때문에 산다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어머님은 저에게 사과 비슷한 말 한마디조차 하신 적도 없으셨고 저를 볼 때마다 애 키우는 게 유세냐, 남들은 돈도 벌고 애도 키우고 다 하더라. 그리고 그럴 때면 저도 언젠가부터 그럼 어머님이 애 봐주실 거냐 따지고 들고 솔직히 봐주신다고 해도 맡길 생각도 없었지만 봐줄 생각도 없으신 분이 애도 키우고 돈도 벌어오라 타박을 하시니 저도 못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대화가 오갈 때마다 남편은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저더러 너도 이제 엄마니까 어머님 마음을 좀 이해해드릴 수는 없냐 그런 식이었죠. 어머님 입장에선 졸지에 외벌이를 하게 된 아들이 얼마나 안쓰러우면 그러시겠냐면서요. 저는 남편이란 사람 하나만 믿고 결혼한 건데 그리고 제가 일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고 있던 것도 아닌데 남편이 계속해서 어머님을 이해하라고만 하니 얼마나 섭섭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다고 그 무렵 생각지도 못한 연락을 한 통 받았어요. 그건 바로 전에 일하던 회사 대표로부터 온 전화였죠. 저더러 어떻게 지내는지 묻더니 혹시 이직했냐대요. 저는 씁쓸히 웃으며 아이 때문에 아직은 어디 다닐 형편이 못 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아이 문제만 해결되면 복직할 수 있는 건지 묻더라고요. 대표가 말하길 회사가 다른 회사에 흡수합병이 되었고 그로 인해 사내 어린이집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리고는 늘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던 제가 하루아침에 임신 때문에 관둔 게 늘 마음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내 어린이집 얘기가 나오자마자 저한테 연락해봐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면서 참고로 대표 또한 애엄마였기에 제 마음을 헤아려 준 게 아닌가 싶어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전 직장으로 하지만 훨씬 더 좋은 연봉과 복지를 보장받고 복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턴 매번 네가 빈대냐, 내 아들한테 빨대꽂았냐, 어쩌냐 하며 막말을 퍼부으시던 어머님도 더는 아무 말도 못하시대요. 남편도 중간에서 제대로 제 편 한번 들어준 적이 없다 보니 말을 아끼는 듯 했고요. 저는 내친 김에 남편에게 살림과 아이에게 들어가는 생활비를 제외하곤 전부 다 각자 관리하자 선포했어요. 누군가는 저더러 남편이 외벌이할 때는 남편한테 생활비 타 써놓고 너가 돈 벌자마자 태도를 바꾸는 게 말이 되냐 할 수도 있지만 한 번도 생활비 넉넉하게 타 써본 적 없고 남편한테 돈 타서 쓰는 동안 제대로 된 옷 한 벌 사 입어본 적 없습니다. 대부분이 식비와 아이 육아에 들어갔기에 저는 떳떳했고 그래서 각출해서 관리하잔 소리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생활을 이어간 지 이 년째 되던 해 친정어머니의 환갑이셨습니다. 애시당초 남편에게 별 기대도 없었기에 같이 뭘 해야겠다는 계획도 세우지 않았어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도 저한테 장모님 생신인데 뭐 할 거냐 그런 건 묻지도 않았고요. 하긴 자기 부모님 생신도 제가 말해주지 않으면 깜빡깜빡하는 사람이었으니 뭘 기대했다면 기대한 제가 이상한 거였죠. 아무튼 그래서 친정 부모님과 여행 가기 일주일 전 남편에게 친정 부모님 모시고 일본에 간다 했어요. 친정어머니가 밥이나 한 끼 먹으면 되지 무슨 여행이냐 하셨지만 그래도 온천여행이라도 한번 시켜드리고 싶은 게 자식된 제 마음이었거든요. 남편은 심드렁한 표정으로 알겠다 했고 잘 다녀오라 한마디 하대요. 말이라도 나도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돈은 있냐 묻지도 않았고요. 기대가 없었다고 말은 하지만 왜인지 서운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지난달 초였어요. 어머님이 연락을 해오셔서는 대뜸 친정 부모만 부모냐면서 어떻게 네 부모만 데리고 여행을 다녀왔냐 소리를 지르시대요. 그래서 제가 그게 아니라 환갑이시라 겸사겸사 다녀왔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이 혹시 걱정하실까봐 드리는 말씀인데 어머님 아들 돈은 일 원 한 푼 쓰지 않았다 했죠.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그래도 그건 경우가 아니라며 화를 내셨고 당신 환갑 때는 아무것도 못했다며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황당한 건 어머님 환갑 때는 제가 이 집 며느리가 아니었는데 말이죠. 어머님은 저희 친정어머니보다 나이가 여섯 살이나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칠순 때 챙겨드리겠다 하니까 칠순까지 얼마나 남았는 줄 아느냐며 무조건 지금이라도 지나간 환갑을 챙겨달라셨어요. 어이도 없고 환장하겠더군요. 그렇게 전화로 한 시간 십 분을 시달린 끝에 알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걸 왜 해드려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여행은 좀 과한 것 같다니까 저더러 알아서 하랍니다. 자기는 어머님 환갑 때 백만 원 해드렸으니까 이 일과는 상관이 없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 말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그동안 어머님과 제가 갈등이 있을 때마다 남의 일마냥 먼 산만 보던 남편의 지난 과거들까지 떠오르면서 더더욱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대로는 못 넘어가겠다. 말 그대로 복수를 해야겠다 싶대요. 그래서 어머님이 저한테 이렇게 주신다며 잔뜩 기대하게 만드셨던 것처럼 저도 여행 일정이며 이런저런 이야기로 남편과 어머님을 잔뜩 들뜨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출발 하루 전날 남편과 함께 어머님 댁에 찾아가 갑자기 사정이 생겨 여행을 못 갈 것 같다고 통보해버렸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같이 간 남편이 눈이 휘둥그레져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제 예상대로 말 그대로 난리가 났어요. 제가 당신을 가지고 놀았다면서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딨냐 하시더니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사람을 뭘로 보고 이런 짓을 하냐면서요. 그래서 저도 지지 않고 저는 어머님 사정을 다 이해해드렸는데 어머님은 왜 저를 이해 못 해주시냐 서운하다 받아쳤습니다. 어머님이 저한테 하셨던 말씀처럼 제가 무슨 빚을 진 것도 아니고 마음 같아선 해드리고 싶었지만 안 되는 걸 어떡하겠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더는 아무 말씀을 못 하시긴 하대요. 하지만 이 일로 남편 입에서 이혼 소리까지 나올 줄은 솔직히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남편은 그저 저더러 너무하다며 어머님이 결혼할 때 돈 안 해주신 걸로 제가 이렇게 앙심을 품고 있을 줄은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야 우리 친정에서도 안 해주셨는데 내가 무슨 앙심을 품고 있었겠냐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어머님이 돈 가지고 나를 얼마나 서운하게 하셨는지 당신은 알지 않냐고. 그때 맺힌 게 지금 이렇게 터져나온 것뿐이라 했죠. 하지만 남편은 저를 이해하려 노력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머님이 얼마나 상처를 받으셨겠냐며 제가 심했답니다. 그리고 그런 남편과 저도 더는 대화하고 싶지 않아 마음대로 생각하라 했는데 남편이 친정 부모님과 여행하면서 든 돈이 얼마냐며 그 돈하고 똑같은 액수로 어머님한테 드리래요. 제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 말을 들으니 앞으로 살면서 이보다 더한 일들도 많을 텐데 그럴 때마다 남편은 제 편이 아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이혼하자는 남편을 더 이상 붙잡고 싶지 않아졌습니다. 솔직히 붙잡은 것도 제가 남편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것보단 애 아빠니까 그런 거였고요. 결국 남편과 저는 협의 이혼 중이고 앞으로 한 달 정도면 저희는 완전히 남남이 됩니다. 앞으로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살 생각을 하면 솔직히 눈앞이 깜깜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정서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뭐 하나 의지하기 힘든 사람과 부대끼며 사는 것보단 혼자가 낫겠다는 확신이 있거든요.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저를 아껴주는 부모님과 직장 동료들 친구들이 있으니 저는 혼자가 아니죠. 잘 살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